와, 엄청 많아요. 오! 다리 조심해요. 애기야, 이거 잡아! 잡았다! 아! 안녕하세요. Awesome입니다. 저희 가족이 제주살이 8년차 접어들었는데요. 저희 식구들이 제주에 살면서 가장 좋아하고 가장 손꼽아 기다리는 축제가 바로 제주 금능 원담 축제입니다. 제주 금능 원담 축제는 저 원담 안에 물고기를 가득 풀어놓고 아무 도구 없이 맨손으로 물고기를 잡는 축제인데요. 싱싱한 물고기들을 막 뛰어다니면서 잡는 이 축제가 너무 재밌기 때문에 제가 제주도를 못 오시고 이 시기에 맞춰서 또 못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영상으로 생생히 담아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제주 금능 원담 축제 즐겨보러 가보실까요?
이야, 와, 이거 뭐야? 와. <laughs> 얘 뭐야?
오, 지금 물고기 푸나봐. 와, 엄청 많아요. 오! 와, 물고기 좀 봐, 세상에. 와, 450kg래요. 이제 축제 시작입니다. 물고기 엄청 많이 풀었어요. 물고기 지나간다. 물고기 다 지나간다. 여기 엄청 많다. 아, 빨리 잡으세요. 아, 어떡해. 물고기, 물고기 엄마 잡아. <laughs> 간다. 참돔 간다. 어떡해, 여기, 여기, 여기. 머리 잡아야 돼요, 머리. 와, 잡았다. 이거 꿀팁이 돌담 안에 돌담을 만들어야 돼요. 거기 안에 물고기 들어오게 하는 게 꿀팁. 그리고 조금 있으면 애들이 힘이 빠져가지고 막 못 돌아다녀요. 물고기 엄청 많아. 450kg래요. 오, 같이 사는 남자 참돔인가봐. 대박. 참돔 맞아? 와, 참돔이네. 와, 대박이지요. 아, 왔다, 왔다, 왔다. 머리 잡아야 돼. 머리, 머리, 머리. 아, 열리, 열리, 빨리, 빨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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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자기야, 얘 좀 봐. 애기야, 이거 잡아! 잡았다! 아! 아, 빨리! 애기 일로 와, 빨리 잡아! 빨리 잡아! 아! 빨리, 빨리 그물에! 아, 빨리 그물에 넣어! 그물, 그물! 그물에! 어! 빨리 그물, 그물, 그물! 아, 너무 웃겨. 이야. 벤자리? 맛있는 거 맞아?
감사합니다.
<laughs> 잡았어, 잡았어! 와! 와! 저희가 좋아할 만한 축제죠. 너무 재미인. 저희는 빨리 줄 서기 전에 회부터 뜨겠습니다. 오, 지금 너무 좋아.
여기가 더 크다.
오메.
한 마리?
아, 이거.
껍질 벗겼어요? 네. 이 빨간 차롱도 하지?
저희는 벌써 회 떴어요. 이게 진짜 몇 년 하다 보니까 잡는 즉시 회 뜨시는 게 좋아요. 이따가는 이 회 뜨는 이 줄도 너무 길어가지고 아마 1시간은 기다릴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빨리빨리 잡고 빨리 떠서 먹는 게 최고입니다. 와, 참돔이랑 벤자리야.
벤자리는 내가 잡은 거.
어.
이 돔이야?
어.
<clears throat> 몰라, 섞여 있어.
맛있네.
맛있어?
오, 야, 야.
오.
여기서 바로 해서 더 맛있나 봐.
탱탱하네.
더 잡아야 돼. 맛있다.
맛있다.
얘가 돔인 것 같아. 얘가 돔.
맞아. 얘도 좀 불구스름한 게 벤자리.
금능원담축제 맨손 물고기 잡기 축제 어떠셨어요? 너무 재밌었죠? 저희도 올해 어김없이 물고기 잡기 체험을 참여했는데요. 내년에도 저희도 참여할 생각입니다. 많은 분들이 오셔서 즐기셨으면 좋겠고, 지금 여름 제주 바다가 정말 뜨겁거든요. 건강하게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이렇게 액티비티한 즐거운 체험도 많이 참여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